루앙프라방 갑니다. 경비행기 타고. 이런 추억의 경비행기 라오스 오셔야 <laughs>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랩을 이용해서 비행기를 저렇게 타는 게 아니라 저희는 걸어서 탑니다. 이 국내선 비행기예요. 뭐 팍세 가는 비행기, 루앙프라방 가는 비행기, 베트남 에어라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또 다른 우리 그 형님 한 분이 가방에 배터리 넣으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했더니 배터리를 넣으셨어요. 그래서 또 다른 지금 다시 일 층 카운터로 그 형님 모시고 갔습니다. 우리 김해에서 열네 분 형님들이 오셔서 어제 비엔티엔 자고 오늘 루앙프라방 자고 내일하고 모레는 밤비행 자고 이월 이일날 돌아가십니다. 한가롭고요. 뭐 진짜 시간이 올스톱 된 듯한 그런 나라 라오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상요원들. <laughs> 내일 루앙프라방 잘 도착했어요. 사십오 분 만에. 프로펠러 한번 보실래요? 이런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프로펠러. 우리 가방 저기 있네요. 기장은 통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기장님이랑 인사합니다. <laughs> 이 걸어나가는 공항청사, 이게 한국이나 다른 관광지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아주 독특한 멋이 있는 루앙프라방 국제공항입니다. 오, 셔틀차도 두 칸짜리가 있네요. 저 앞에 셔틀차가 음, 이제 저희 봉고차 두 대가 나와서 기다리겠죠. 네, 루앙에서 반비행 넘어가는 길인데 이제 거의 루앙에서 벗어나고요. 반비행 도착 오십 분 전 도로입니다. 자연경관은 참 아름답고 예뻐요. 사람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반비행은 인구가 이만이 조금 더 돼요. 작은 도시죠. 제가 늘 강원도 홍천에 비유하는 루앙프라방은 제가 강원도 춘천에 곧잘 비유합니다. 산세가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산이 지금 그냥 산이 아니고요. 오다가 보면 허브 재배 농장들, 뭐 티크나무, 유칼립토나무, 돈 되는 작물들이 많이 보이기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 루앙프라방 항공에서 내릴 때 항공기에서 아래를 내려다 보면요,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고요. 아주 고즈넉한 중세 유럽의 건물 분위기 풍을 잘 나타내요. 반비행은 우리나라 정말 시골 마을, 시골길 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근데 인구가 라오스가 칠백오십만 명 없다 보니까 지금 뭐 중국 쪽으로 가, 향하는 화물차 그리고 오토바이 행렬도 여기서 볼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모든 것이 멈춘 땅, 정지된 듯한 자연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고 오염되지 않았고 먼지가 풀풀 남겨도 날려도 내추럴, 친환경적인 먼지, 한국처럼 케미칼, 미세먼지가 없는 반비행을 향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손잡고들 입장하셨어요. 손잡고 입장. 퍼스트 안마장에 손잡고 입장. 여기 옆에 다른 분들은 안마 받고 있으니까 우리 떠드시면 안 됩니다.
밤비행 퍼스트 안마자. 자, 발 닦으시고 손잡고 입장하시면 돼. 어, 손잡고 입장. 음. 음, 손잡고 입장. 자, 손잡고 입장. 자, 손잡고 들어가세요. 손에 손잡고. 손잡고 입장. 형님도 손잡고 입장. 오케이. 음, 음, 음,
손잡고 가는 데는 뭐 조건이 하나 있다.
음. 뭐?
우리 집에 보내주셔야 된다. 우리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발 씻으셨어? 아직? 양? 응.
나 무릎에서 가져가.
어, 빨리 들어가셔. 그래야 안마가 같이 끝나. 응. 늦게 들어가면 그만큼 못 받으셔. 들어가셔. 손잡고, 손잡고, 손잡고. 짬무, 짬무 빠이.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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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땡안네요. 아, 니 쌈이 깨래요. 니 팔라야 싸우싸우. 땡안네요. 결혼한다고요? 제가 그랬어요. 남편은 나이 드셨고 신부는 젊다 그랬습니다. 자, 저희 떠드시면 안 돼요. 들어가세요. 딴딴따단 땡안네요. <laughs>